카일 비코스 지금 일 번 홀 티 앞에 왔습니다. 자, 후반전도 잘해봅시다.
화이팅.
파이팅! 화보네, 화보야. 그래, 어, 좋았어. 방금 거 좋았어.
어디 아니야?
몰라. 나 멀리건 안 썼으니까.
가볍게. 머리 잡고, 힘 빼고, 팔목.
가자.
아이씨.
나이스.
이.
잘했어. 빨리 가, 이제 앞으로.
가?
어, 어, 가.
가라고? 오빠는?
난 저 아줌마들 나가야 돼.
그래? 아유.
어, good shot.
벙커?
나갔나 봐.
좋습니다. 아이고, 들어갔네. 더블 파.
다시.
다시.
아, 또 나갔네.
아. 어이. 자자자자.
또 나갔네, 또 나갔네. Good shot. 오, 괜찮아. 나 빼.
어, 괜찮아, 괜찮아.
그렇지. 그렇지. Concede.
예!
아.
아! 나이스.
Three 파. 그렇지. 잘 쳤다.
오! 오! 잘 올렸어. 이게, 에이!
에휴, 왜 이렇게 세게 쳤어? 아!
아! 다시
어? 들어가나? 아, 까비. 힘 조절 괜찮았는데.
그래서
방향 좋아. 잘 쳤다. 나이스. 그래.
짧은 거 아니야? 짧았어.
어짜? 야! 아이, 그것 봐, 오른쪽. 아이, 아깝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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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. 이거 봐. 왼쪽으로 틀라니까.
어, 잘 쳤다.
아우!
그렇지. 살았어, 살았어.
나이스. 에휴.
약하다.
아유. 어, 어. 잘 봤어. 컨시드.
어, 컨시드, 컨시드. 에이. 아쉽게도 벌써 십팔 홀의 마지막 홀입니다.
<laughs> 맞,
오늘 스코어가 어때요?
모르겠네. 어,
나는 파를 한 번도 못했는데 이번 홀에서 파를 한번 해보길 기대해 봅니다.
어쨌든 오빠랑 비등비등하고 하게 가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지 않을까? <laughs>
지금도 위에 맞았잖아. 어우, Good shot!
오이씨.
아유, 씨, 뭐. 쳐야지. 그렇지.
<laughs> 오! 오! 어, 들었다. 나이스! 자, 이렇게 오늘 사우스링스 카일 코스 에이비 코스를 돌았는데 마무리했습니다.
또 오고 싶네요.
또 온다고?
<laughs>
연습 많이 하세요.
알겠어요.
알겠어요. 다음 필드 라운딩까지 안녕.
열심히 연습해서. 안녕.
바이바이. 오늘의 스코어는 사이좋게 백십삼 타네요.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이거.